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추석 연휴 여러분들 잘 보내셨습니까? 어, 전국 각지에서 추석 연휴임에도 여러분들 집합 건물에서 많은 분쟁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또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그 여러 그 분쟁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음, 좀 특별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어, 두 가지 사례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열 가지 정도가 들어왔는데 제가 앞에 유튜브에서 어, 많은 이야기를 어, 해왔었기 때문에 에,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도록 하고요. 자, 두 가지인데 그 첫 번째는 뭐냐면 그 상가 건물이라 합니다. 전체 상가 건물에서 일 층에서 일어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 일 층에서 어, 어, 어떤 한 곳은 그 어떤 그 상, 어, 뭐 구체적인 이야기는 안 드리겠지만 어떤 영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곳에서도 영업을 하고 있겠죠. 그런데 그곳에서는, 영업하는 곳에서는 어, 저 공용 부분에 에, 자기들이 의자라든지 뭐 이런 걸 많이 둬가지고 거기서 영업을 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에 반해서 그, 그 두 번째 있는 그곳에서도 어, 영업을 하는데 그곳을 또 통과해야 되는데 통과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반대쪽으로 가야 되는 이런 이제 문제도 발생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의뢰하신 분은 공용 부분에 대해서 본인은 전혀 훼손하지 않고 정확하게 자기는 지키면서 집합건물법이나 어, 그 외에 예, 각종 상위법이 위반되지 않게끔 해서 지키는데 반해서 그분들은 공용 부분을 무단을 훼손해서 어, 자기 사익을 추구하면서 오히려 어, 거기에 에, 자기 영업을 하는데 방해를 일으키더라라고 하였습니다. 자, 이런 사례들은 사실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공용 부분에서도 여러분들 특히 두 가지를 좀 아셔야 됩니다. 첫째는 여러분들이 뭐냐 하면 그 건축에 있는 바닥 면적 있죠. 건물이 딱 올라가는 그 바닥 면적, 응? 건물이 올라서는 그 건물의 바닥 면적이 있을 겁니다. 그 바닥 면적 내에서 있죠. 바닥 면적 내에서 공용 복도를 무단훼손했는지 아니면 여러분들 그 바깥에 있는 공개 공지에서 무단훼손했는지를 두 가지를 살펴보십시오. 둘 중에 무엇인가를 살펴보십시오.
자, 그러면 그 같은 경우는 공개공지에 있죠. 무단훼손 하신 겁니다. 공개공지 부분에 대해서 증축을 하든지 아니 불법으로 점유를 해서 장사를 하든지 이런 경우거든요. 공개공지를 전용으로 사용한 경우에는 이거는 여러분들이 구청에다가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신고를 하십시오. 구청에 있는 건축과에 신고를 하시면 그 신고 내용에 따라서 강제 이행금을 물게 되겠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난 강제 이행금 물고 말겠다라고 할 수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그 요 A라는 업, 영업하시는 분들이 막 자기들이 공개공지를 무단훼손해서 장사를 함으로 인해서 통행에 불편을 일으키고 했죠. 그러면 B라는, 자, 요것이죠. B라는 곳에서는 그러니까 통행에 불편을 일으켜서 돌아가야 된다든지 이런 부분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자, B라는 요 영업점에서 두 번째 할 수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일단은 그 건물 보존 관리는 누가 해야 되죠? 관리소장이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관리소장에게 내용 증명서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불법으로 어, 공개공지를 사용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요거를 철거 명령을 해서 어, 어, 점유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에, 하라고 어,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요. 내용 증명서로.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았을 때 선관주의 의무를 다 하지 않은 거잖아요. 관리소장께서. 어, 그 부분에서는 민형사상의 법적 제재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십시오, 여러분들. 자, 그렇게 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리소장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업무를 해태함으로 인해서 여러분 영업에 방해를 일으켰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그 B라는 그곳에서는 있죠. 업무 방해를 한 거, 영업에 방해를 일으킨 거죠. 영업 방해를 일으킨 거죠. 그래서 영업 방해를 일으켰기 때문에 그 A라는 곳과 관리소장을 상대로 해서 업무 방해로 고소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뭐냐 하면 그 관리소장을 상대로 해서 업무상 배임을 하시는 거죠. 선관주의 의무를 제대로 이행을 하지 않은 거죠.
알면서도 이행을 안 한 것도 업무상 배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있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 그 내용 증명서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차근차근 진행해 주면 됩니다. 아셨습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진행을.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건물의 바닥 면적, 바닥 면적 안에 복도의 전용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것도 법률의 불법 행위를 불법으로 어, 점유를 하든 전용으로 사용한 거죠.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건축법 위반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집합건물 소유에 관한 법률에 에, 지금 위반한 사항이죠. 이제 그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구분 소유자 일 인이라도 있죠. 철거 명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철거 명령을 법원에 신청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죠. 자, 그래서 그 철거 명령을 그 복도에서 만약에 내부의 복도에서 만약에 아, 불법으로 이렇게 전용으로 사용한 경우는 바로 철거 명령을 내리시지 마시고요. 일단은 제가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첫 번째 해야 될 거는 뭐랬습니까? 집합건물 분쟁조정위원회에다가 각 시도마다 있습니다. 그 조정을 하십시오. 자기들이 불법을 저질렀기 때문에, 법률에 위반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자진 철거할 수 있도록 분쟁조정위원회에 일단 신청을 해서 그 분쟁조정위원회에서 철거를 해야 되는 사항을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조정위원회에서 결과를, 결과를 법률에 근거해서 결과를 낼 겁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공용복도를 무단 훼손을 하든 전용으로 사용하든 점유를 한 사람이, 아, 나는 그 부분에 대해서 분쟁조정위원회에 중재를 하지 않겠다라고 자기들이 그냥 중재에 대해서 어, 중재 요청을 갖다가 어, 자기는 자기들이 그냥 사실은 이게 공용부분 무단훼손한 분이 오래 수거려고 가서 아이 죄송합니다 하면서 이건 제가 어, 자진 언제까지 철거하도록 하겠습니다라고 해서 중재를 하는 부분에 참석해야 되는데 참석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들이 얼음장 내면서 난 안 하겠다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아주 번데같이. <laughs> 그런 경우에 한해서 있죠. 안 하겠다라고 중재를 안 하겠다라고 하면 그러면 집합건물 분쟁조정위원회에서 있죠. 그, 어, 중재를 상대편에서 하지 않는다라고 통지가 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게 철거 명령으로 여러분들이 민사소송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별도로 민사소송을 하시고, 그 외에 여러분들이 거기에 따른 아까 말했듯이 음, 영업상의 방해를 일으키는 행위, 그리고 업무상 배임 부분에 대해서 별도로 여러분들이 진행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생활형 숙박시설에서 많은 그 거의 유사유사한 질문인데, 근데 오늘 질문하신 분 중에서 어, 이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아셔야 될 부분이라서요. 자, 여러분들이 생활형 숙박시설에 투자를 할 때 생활형 숙박시설 자체 사업 자체가 문제가 있다 없다라고 하는 부분 판단은 제가 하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투자를 하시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생활형 숙박시설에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생활형 숙박시설 꼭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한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분양계약서랑 운영계약서를 잘 적으십시오, 여러분들. 그 잘 적으시라는 말은 첫째는 뭐냐면 상위법에 위반되는 사항은 그, 그 계약 조항을 무효로 한다라는 사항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적으셔야 되죠. 특약사항에 적든. 두 번째로는 분양계약서나 운영계약서에 또 하나의 에, 계약을 적어야 될 부분 있죠. 여러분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소전화해줘서 이 부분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어디에 쓰는지를 여러분 모르면 안 되겠습니다. 어디 어떤 항목에다가 넣어야 될지 이런 부분을 꼭 넣어 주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첫째는 그 잘 보시고, 그래서 분양계약서나 운영계약서를 잘 적으셔야 된다 이겁니다. 아셨죠? 둘째, 둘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걸로 끝나면 안 됩니다. 잘 알고 계신 분들은 계약서를 잘 적습니다. 여러분들 잘 적어서 그 여러분들은 투자는 제대로 하셨을 겁니다. 집행력이 있게 집행권원이 되게끔 잘 적어놨을 거라고요. 뭐 문제 생겼을 때는 바로 위약금도 넣고 해서 바로 여러분들 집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잘 적으셨을 거라고요. 자, 그런데 그걸로 끝나서는 안 되고요. 생활형 숙박시설에 한해서는 바로 그 여러분들 투자하신 여러분들은 뭘 하셔야 된다? 그렇죠. 관리단 조직 구성의 밴드를 만드셔서 하셔야 되고, 그리고 운영을 또 어떻게 하실지도 여러분들이 알고는 계셔야 됩니다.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될지. 여러분들이 소유자분들이, 여러분들 투자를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이 내가 주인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런 부분을 알려드려야 되겠다 해서 알려드려야 됩니다. 밴드를 통해서 서로 같이 연대를 하셔가지고 우리 공동으로 모인 여러분들이 그 생활형 숙박시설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연대하셔서 가지고 관리단과 여러분들의 에스피씨를 여러분들이 만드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관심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투자를 하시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확정 수익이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확정 수익이 분양 금액에서 준다라고 하는 그 사항만 가지고 분양계약서나 운영계약서에 여러분들이 그것도 시행사와 운영사에서 분양계약서와 운영계약서 적은 대로 그냥 제대로 보지 않고 그냥 사인을 해버렸을 때 여러분들은 큰 낭패를 보게 될 겁니다. 그런 경우가 비일비재하죠, 여러분들이. 어. 그 책임은 여러분들 투자자 여러분들의 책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꼭 제가 여러분들한테 당부드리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이제 아시겠죠? 어, 첫째는 뭐다? 여러분들이 계약서를 잘 적자. 둘째는 뭐자? 여러분들이 그렇죠. 여러분들이 관리단 조직 구성과 에스피씨를 만들 때는 여러분들 우리 연대를 해서 소유자 여러분들이 그 건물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 땅의 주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대를 하셔가지고 반듯하게 갖고 나가겠다는 이런 의식을 가지시고 활동을 해주시면 그 건물은, 그 땅은, 토지는 잘 되는 겁니다. 운영도 잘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호텔에. 아셨죠? 그래서 생활형 숙박시설을 투자하면 뭐 다 상위만 나갑니다, 아닙니다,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잘 여러분들의 관심을 가져서 관리단 조직 구성을 하고 에스피씨를 잘 운영을 했다면 그곳은 생활형 숙박이 아주 잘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주 잘 돼. 민주적으로 딱 운영을 했다면 아주 잘 되고 그 자산 가치도 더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시행사와 운영사 말만 믿고 그냥 투자를 하면 확정 수익이 이 년 동안에는 확정 수익을 뭐 몇 퍼센트 준다. 그 이후에는 어, 수익금에서 몇 퍼센트를 주겠다라는 이런 계약으로 그냥 가셨을 때는 여러분 큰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마 투자를 그 분양형 호텔에 투자를 좀 하신 분들은 <laughs> 지금은 공감을 하실 겁니다. 좀 많이 이 좀 뭐라 해야 될까요? 음, 신경이 많이 쓰이시고 여러모로 좀 힘든 여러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 이런 어떤 생활형 숙박시설로 인해서 사기를 당했다든지 이런 분들이 꽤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에 한해서는 공감이 가실 테고, 그렇지 않은 여러분들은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하시는 부분을 꼭 잘 들어두셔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이 인간이라는 존재가 여러분들이 볼 때 굉장히 있죠. 이성적이고 그리고 미래를 갖다가 잘 예측을 해내고 이럴 것 같습니까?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왜 그렇지가 않느냐라고 하면 대부분은 이게 투자를 하실 때 보면 욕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그렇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좀 살펴보셔야 되느냐 하면, 어, 여러분들은 하실 때 뭐든지 에, 이렇게 특히 계약서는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음, 그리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투자자의 모습이라고 하면 스스로가 여러분들이 좀 더 많이 배우려고 하셔야 됩니다. 그 배우려고 하는데 가장 지름길이 뭐냐 하면, 여러분들이 지름길은 책도 많이 읽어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아시는 분들한테 물어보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변호사가, 변호사분들도 잘 알기는 하겠죠. 그런데 변호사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실전에서는 많이 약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겠죠, 물론. 왜 그런 말씀드리냐라고 하면, 변호사는 소송 대리인으로서 꼭 우리가 필요할 때는 변호사를, 변호사를 어, 반드시 선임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투자자의 그런 모습은 아니라는 겁니다. 실전형 투자자의 모습은 아니라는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
변호사가요. 이걸 잘 모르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잘 아시는 분들도 있겠죠, 물론. 근데 대부분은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실전형 생활형 숙박시설이든 집합건물과 관련된 실전형 투자를 해서 어떤 식으로 꾸려나가지고 그것을 투자를 제대로 해서 이 우리 관리단이든 관리단 조직 구성이든 운영, 어, 운영사의 에스피씨를 어떻게 잘 이끌어가는 이러한 운영의 묘미는 실무적인 부분에서 약한 음, 부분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첫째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투자자 여러분들이 있죠. 제대로 공부를 하시는데, 공부하는데 가장 좋은 겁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는데, 여러분들도 학창시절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시면 알 겁니다. 저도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요. 어떻게 인간이 다 알 수, 알 수 있겠습니까? 또 책을 본다고 해가지고 다 알지는 못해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럴 때는 제가, 저는 그렇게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잘 아는 사람들을 통해서 있죠. 잘 아는 사람한테 물어봐요. 잘 알려줘요. 그리고 또 내가 아는 거는 또 알려주고요. 그 상대방에게. 여러분들 학창시절 그러지 않았나요? 저는 좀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학창시절에 그나마 소기의 목적을 잘 달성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잘 아시는 그, 그쪽 분야에 잘 아시는 분한테 직접 물어보셔야 돼요. 실전형으로 잘 아시는 분들한테 직접 물어보면 정확하게 그 바로 실무적인 부분에 정확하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아, 그렇구나 해서 실무를 전체 틀을 딱 잡고 그 다음에 이론적인 부분을 또 별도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주시면 훨씬 더 있죠. 제대로 방향을 잡아서 음, 좀 더 신속 정확하게 해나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어, 요 정도 오늘 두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 공용 부분을 무단훼손했다라고 하는 부분. 그러면 그때 공용 부분은 크게 두 가지, 공개공지와 그냥 그 바닥 면적 내부에 있는 공용 부분일 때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그 무단훼손했을 때는 해나가야 되느냐 하는 부분이고, 그런 다툼이 있기 전에 일단은 최대한으로 어, 자체적으로 철거할 수 있도록 일단은 말씀을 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될 때 있죠. 어쩔 수 없는 거죠. 어쩔 수 없을 때 한해서 여러분들이 절차를 거치게끔 하는 거고, 그 절차를 거치는 과정에서도 막말을 하거나 허위 사실을 이야기하면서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원래 그렇습니다. 원래 인간이라는 존재는 자기가 불법을 저지르고 했는데 그것을 있죠. 그걸 허위를 덮기 위해서, 불법을 저지르고 잘못된 것을 덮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면서 또 거짓말을 하고 거짓말을 하고 그 그 바르게 한 사람을 오히려 덮어 씌우는 이런 경향들이 인간들에게는 많은 곳에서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세상에는 그런 것을 많이 있습니다. 아주 많이 있습니다. <laughs> 아주 많이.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근데 그거를 여러분들 기분 나쁘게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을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원래 그래요. 조작하고 허위를 유포하고 이렇게 한다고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 적절히 있죠. 어, 원칙대로 어, 대응을 하시고 절차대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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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되는 겁니다. 시간이 더딘 게 아닙니다. 하나씩 절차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절차대로. 아주 구체적인 절차대로 진행하는 부분은 제가 여기서 언급을 못 드리는 부분은 이해를 해 주십시오. 근데 그분 전화를 오신 분들 절차대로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불법을 저진 사람들이 문제 있는 거지, 원칙대로 잘 하시는 여러분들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 사람들이 불법을 저 문제가 있으니까 자기가 이런, 이런 있죠. 허물을 있죠. 덮기 위해서 별짓을 다 하는 것 뿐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음 편안하게 절차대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뭐냐면 생활형 숙박시설에서의 투자. 투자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잘 알 때 투자하시고 모르면 투자를 하지 마십시오. <laughs> 잘 알 때마다 <laughs> 투자를 하시고 모르면 이 투자를 하시려면 돈이 또 된다는 거죠. 모르면 투자를 안 하면 신경이라도 쓰지 않고 여러분들 가정에 또 개인의 발전에 행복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이 두 가지 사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오늘도 여러분들 <laughs> 어, 추석 연휴인데도 추석 연휴에 한 스물다섯 건 정도 온 것 같습니다. 추석 연휴에. 제가 다 답변을 못 드리고 웬만하면 답변을 다 드렸습니다. 통화를, 전화 통화를 통해서 길게는 한 시간, 짧게는 십오 분 정도는 분명히 여러분들하고 통화를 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분명히 여러분들 통화를 받은 분들은 실전에서 도움이 많이 됐을 거라는 저는 확신하는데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마 분명히 그러실 거라 봅니다. 자, 오늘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집합 건물이, 예, 집합 건물이, 예, 우리 공동체 모두가, 아, 모두가, 아, 자산 가치가 높아지고, 어, 민주적 절차로, 그리고 모두가 그 거짓말을 안 하고, 어, 공정하고, 어, 기회는 평등하게 할 수 있도록, 음, 절차는 공정하고 어, 결과는 정의롭게 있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각자가 각자 여러분들 개별 개별 여러분들 자체가 스스로가 성찰할 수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시면 분명히 대한민국 집합건물이 바뀔 거라고 봅니다. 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